네, 안녕하세요. 아초센세입니다. 음, 오늘은 전사 아이템 정리를 좀 해볼까 해요. 어, 아이템 정리 하시, 아이템을 좀 다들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사실 별게 없거든요. 어, 아이템 별거 없는데, 음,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그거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음, 보자. 일단 제가 일단 간단하게 피피티를 또 오늘 준비해 왔어요. 어, 어디냐면은 이쪽. 예, 제가 간단하게 또 적어 왔습니다. 예전에 그 사냥 영상에서 조금씩 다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아 계속 물어보시길래 아니 내 영상을 안 보신 건가? <laughs> 어, 영상을 안 보시는 건지 어, 저희 카톡방에 저희 전사 카톡방에 오백 명 있는데 이분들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들을 위해서 또 정리 한번 해야겠다. 그래서 음, 아이템만 여기서 아이템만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했고요. 이쁘진 않지만 예, 알아만 보면 되죠. 어, 알아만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일단 랩 십오 대 필수. 필수로 포크창. 그러니까 이게 빈칸이라고 안 해도 되는 건 아니에요. 어, 구할 수 있으면 구하면 되는데, 음, 필수인 애들이 조금 있어서, 어, 그 필수인 애들만 좀 강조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나머지는 기회가 되면 구하고 아니면 안 구해도 돼요. 어. 일단 십오 대 포크창, 요거는 이제 그, 그 어디죠? 이제 추락주의에서 버텨야 되기 때문에 포크창을 꼭 사셔야 되고, 음. 물고기 작살은 이제 내가 부캐다, 돈이 좀 있다, 한 팔만 원, 십만 원 여유가 된다, 그러면 무조건 사세요. 예, 물고기 작살은 사는 게 좋다. 어, 근데 내가 본캐여서 돈이 없다, 그렇다고 막 버블링 잡으셔서 직접 얻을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시고, 예. <laughs> 그냥, 음, 그냥 가지고만 있으세요. 이거는. 예. 그냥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산다. 예. 그거고, 이제 이십오 제는 이렇게 상점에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 요런 애들, 어, 아이언 버거넛 헬름이랑 미스릴 워부츠, 요런 애들 사면 됩니다. 예. 요것도 나름 필수 정도? 음, 요것도 사면 참 좋죠. 요것도 사야 돼요. 근데 그 대신 이십 제는 안 사도 된다. 예. 십오 제, 이십 제는 필수가 아니고 이십오부터 필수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지천이 홍무이, 어, 요것도 삼십 대 이제 개미굴 잡다 보면은 엄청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파티원들한테 사셔가지고 쓰면 됩니다. 가격은 이게 판매가가 이만 원인가? 그렇고 상점 판매가가 이만 원이고 얘가 더 싸겠죠? 하이니까 한 만 오천 원 하겠죠? 둘이 이건 한 삼만 원, 요거는 이만 원, 요 정도 사-, 구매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거, 오늘 영상을 만든 이유죠. 예. 여기서 그 화이트, 다크, 크로스 체인메일, 예, 뭔지 아시죠? 예. 그 전신옷, 음.
삼십오 대 끼는데 요즘 이거 껴야 되는지 뭐 구하기 어렵다, 가격이 너무 비싸다 말 많아요. 왜냐하면 전사들이 첫 번째 이제 돈을 써야 되는, 어, 물고기 작살도 물론 비싸지만 얘는 진짜 비싸잖아요. 떡, 떡대 있는 거, 예, 민첩 전체 다 발린 거는 막 칠십만 원 정도 하고, 예, 노작이 한 삼, 사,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요 정도 하니까 이거 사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지금 기준으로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면, 어, 안 사도 된다. 아, 안 사도 된다입니다. 예. 왜냐면은, 어, 제가 저번에 스탯 정리해드린 거 한 번 있을 텐데, 어, 요거죠. 음. 스탯 정리했을 때 이십 레벨, 삼십 레벨. 그러니까 이십 레벨이든 삼십 레벨이든 어차피 우리가 레벨 곱하기 이를 하잖아요. 어, 어, 오늘 방송 핵심이지. 이십 레벨 순덱 사십 찍고 오십 레벨 때 순덱 육십 찍어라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 만약에 이십, 지금 내가 삼십오면은 덱스가 사십일 거거든요. 어, 이때면 덱스가 사십일 텐데, 덱스 사십이면 어디 가서도 덱스 안 부족해요. 지금. 지금 어느 사냥터 가도 사십은 안 부족합니다. 어. 그래서 예전 영상에서는 제가 이거 끼라고 했는데, 그때는 왜 끼라 했냐면은 이 사십 대 상하이가 없었어요. 이게 매물이 진짜 안 나와. 매물도 없고, 음, 뭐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굳이 이거 또 이것도 비싸서 이거 사지 마라 그랬었는데, 이게 요즘에 다크스톤 골렘 잡으면서 물량이 좀 풀리나 봅니다. 예. 그래서 요거 사시라고. 어, 요거, 어, 이거는 안 사도 된다. 요거는, 음, 요거는 필수가 아닙니다. 이제 그냥 돈 있으면 사시고 돈 없으면 패스하세요. 요거는, 어, 검은색도 아쉬워. 이건 검은색도 과해요. 음, 회색으로, 음, 회색으로 하겠습니다. 안 사도 돼요. 예. 제가 딱 정해드릴게. 안 사도 됩니다. 음. 돈 없는데 이거 왜 사? 어. 이거 두 개는 이것, 이거 두 개 합해도 이것보다 쌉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지천이 끼지고, 또, 아, 또 문제가 또 있냐면은 이 화, 화이트 다크 크로스 체인메일의 방어력이 이 삼십 제 상하이 입은 것보다 낮아요. 낮을걸? 낮을 겁니다. 아이고, 이거 제가 방어력을 안 적어놨는데, 음, 화이트 크로스 체인메일 방어력이 육십이 정업이잖아요. 어. 근데 요거 상하이 두 개 더, 더하면 육십을 넘을 겁니다. 방어력이. 예. 그러니까 그냥 이게 방어력이 더 높다, 어떻게 보면. 음, 그래서 지천이랑 홍무이 사셔가지고 사십 대까지 버티면 됩니다. 아니면 오십 대까지 버텨도 돼요. 음, 오십 대까지 버텨도 됩니다. 예. 그리고 상하이에 뭐 방어력 작해야 돼요? 물어보시는데, 아, 방어력 작 하지 마세요. 음. 여기서 작해야 되는 건, 이 무기 토탈 중에 작해야 되는 건 무기, 어, 떡작이든 육십 퍼센트든 자기 상황에 맞게 하시고, 음. 그리고 여기 작해야 되는 건 얘. 어. 제가 얘를 작을 안 하고 쓰고 있는데 지금 생각하면 작을 했었어야 됐어. 어. 저, 제가 이미 작을 안 하고 레벨 육십이 돼버려서 아까워서 안 하는데, 제가 사십이었으면 할 것 같아요. 어. 이 얘기를 또 왜 하냐면은, 우리가 사십 대부터 사냥터가 어딥니까? 예. 콜드아이를 가죠. 콜드아이에 골드 노르만 투구가 나옵니다. 예.
골드 노르만 투구가 나오니까 어, 요거 콜드아이 잡으면서 이것도 구하시고, 또 콜드아이에 그 방패, 아니 뭐래, 죄송합니다. 투구 방어력 주문서가 나와요. 예. 투구 방어력 주문서를 파티원들한테 한 사만 원에서 뭐 비싸면 오만 원, 예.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요 정도. 삼만 원 주고 사자. 예, 파티인데, 파티원들인데 가족 아닙니까? 예. 삼만 원에서 <laughs> 사만 원 주고 사셔가지고, 예, 방어력 여기다 바르세요. 왜냐하면은 요거 육십까지 끼거든요. 예, 육십까지 끼니까, 음. 이건 육십까지 확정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끼시면 됩니다. 예. 요거는 기회 되면 사고 안 사면 마라. 그리고 아다만티움 장갑은 이제 본격적으로 처음 힘이 붙은 장갑을 끼는 거니까 요거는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만드는 법은 저번 영상에도 올렸죠. 예. 요거 동물의 가죽, 방, 아까 카톡방에도 방금 얘기하시던데 동물의 가죽 오십 개, 강철 다섯 개, 나사는 사십 개. 나사는 일단 지금 그거 아시죠? 리스항구 조나테 가가지고 퀘스트 받은 다음에 슬리피우드 가면 그 끈기의 숲 같은 거, 그 석상 만져서 들어가는 거 있죠? 그거 깨시면 삼십 개 줍니다. 음. 그 나머지 열 개는 유저한테 사시면 돼요. 예전에는 하나에 천 원이었는데 요즘에 한 이천 원 하는 것 같더라고. 이천오백 원? 음. 그 시세 맞춰서 나사 사셔서 장갑은 만들어주면 됩니다. 아이언 너클 만드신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 어, 사십 레벨 아이언 너클 만든 다음에 이 아이언 너클을 여기 아다만티움 너클로 만들면 돼요. 아다만티움은 저희가 개미굴에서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어, 당연히 가지고 있을 거니까, 예, 여기 강철, 강철이랑 동물의 가죽, 나사 요 정도만 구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음. 아셨죠? 장갑도 웬만하면 하자. 어. 당연히 공노목, 나는 공노목이야. 어. 공노목 있어 이러면은 그냥 공노목 끼시면 돼요. 어. 공노목, 아이고 뭐래, 공노목, 음, 있으면 공노목 끼셔도 됩니다. 예. 공노목은 뭐 삼십 대, 이십 대, 십부터 계속 낄 수 있으니까 이건 필수가 아니죠. 이건 상황에 맞게. 음. 어, 내가 검은 돈이 많다 이러면 그냥 검은 돈으로 사서 쓰는 겁니다. 예. 근데 메이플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현질을 하면 게임이 재미가 없어요. 음, 그건 아시죠? 메이플이 게임을 참 잘 만든 게 현질 안 하고 간당간당하게 살아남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설계를 해놔서 전사들이 딱 물약값만 나올 정도로, 그리고 아이템 간신히 구할 정도로만 잘 해놨어요. 근데 여기다 만약에 현질을 하면 이런 재미를 많이 반감시키니까 웬만하면 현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백진일 갑주, 요거는 오십 제인데 예, 제가 가지고 있어요. 어, 사십 제도 있구나 나는. 어, 사십 제는 요거고요. 예, 사십 제 상하이. 예. 그리고 오십 제는 요겁니다. 오십 제 이거. 이번에 제가 구독자 천 명 찍으면 요거 다 이벤트로 뿌리려고 했어요. 이거 이번, 이번에 이벤트로 다 뿌리려고 했는데, 어, 오늘 낮에 방송 그 시청하시는 분들이 구독 천 찍기 전에 나 레벨 육십 찍을 것 같다 이래가지고, 아, 알았다고. <laughs> <laughs> 그냥 이번 주 월요일 날, 어, 이거 이벤트로 해서 뿌릴 거니까, 어, 이틀 남았죠? 음, 댓글로 아이디랑 레벨 알려주시면 제가 양식 나중에 따로 적어달라고 할게요. 그 양식 맞춰서 적어주시면 제이뽑기 해가지고 요거 뭐 상점가 정도? 네, 상점가에서 조금 더 또 되팔렘을 방지하기 위해서 상점가에서 조금만 더 해서 본인이 쓰실 정도만 해서 가격 다 이거 요거 아홉 개 요거를 사다리 타겠습니다. 구룡도는 이상옵에 떡작한 거고 나머지는 노작이고, 어, 이거 상의만 힘 일상옵이에요. 어, 힘 일상옵이고, 음, 나머지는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 얘기했고 이제 오리엔탈 카이탄 이거는 육십 제, 예, 육십 제입니다. 잠시만요. 어. 공노목은 몇 짜리 추천하시나요? 일단 공육 정도는 끼셨으면 좋겠고, 어, 내가 여유가 된다 이러면 공팔까지 어, 노려볼만 하겠죠. 저도 공팔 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음, 못 끼고 있어요. 음. 요 정도 이제 육십 제 방어구 얘기하면 되네요. 어. 방어구는 저도 이거 끼고 있는데 이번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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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되면서 이걸 맞췄어요. 어. 이건 떡작이고 이것도 이상오백 떡작이고 이거랑 이거랑 요거다. 어. 이거를 육십 대 맞추시면 됩니다. 어? 신발을 안 적었네요. 에메랄드 힐던 부츠. 어. 에메랄드 힐던 부츠는 많이 생겨요. 왜냐하면은 얘도 콜다이가 주거든요. 음. 콜다이가 주기 때문에 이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것도 대기 사까지 붙어요. 일상옵 되면 대기 사, 원래 삼이 정옵이고 사가 일상옵. 이것도 힘이 이가 정옵인데 이것도 힘이 일상옵. 콜다이에서 오래 살다 보면 이런 거 나오니까 파티원들한테 사셔도 좋아요. 음. 요렇게, 요렇게 아이템 정리하고 일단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어, 놓친 게 있나요? 음, 아이템은 요렇게만 해라. 어, 그리고 신발은 삼십오 제 여기 다크티거 있는데 이거 사야 되나요? 물어봐. 근데 이거 십오만 원 막 십만 원 이렇게 팔더라고. 음, 저 같으면 안 삽니다. 어, 힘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아요. 요 정도는 사지 마라. 어, 요거는 그냥 이것도 회색 처리하겠습니다. 이것도 안 사도 된다. 음, 안 사도 됩니다. 어. 요것만 기회돼서 자기 상황에 맞게 하는 요 정도만 맞추면 됩니다. 뭐, 삼, 어, 뭐 오십, 사십오 제 장비 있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더라고. 뭐 오십 제 장갑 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요정케 요렇게만 맞추십시오. 음. 상의 인기도 이십 필요한데 맞습니다. 여기 인기도 어? 어? 어, 요거 사십 제 사십 제 상의 인기도 이십 필요하고 오십 제도 인기도 이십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인기도 관리하시고, 음, 파티원들이랑 인기도 교환도 매일매일 하세요. 음, 그래야 돈 아낄 수 있으니까.
오십 제 이름 저게 맞나요? <laughs> 틀린 것 같은데. <laughs> 엄버, 어, 엄버 뭐야? 어, 예리하신데? 엄버 숄더메일. 죄송합니다. 제가 막 대충 만든 건 아니고, 예, 빨리 만드느냐고. 또 빨리 빨리 메이플 하고 싶어서, 어, 약간 정, 정성이 부족했네요. 죄송합니다. 예, 엄버, 엄버 숄더메일 바지 이렇게, 음, 오십 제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또, 어, 오십 제는 또 요람을 가야 되기 때문에, 다크스톨렘 가야 되기 때문에 물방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 껴주시면 추천하고, 어, 덱은 이제 오십 되면 제가 순수덱 육십 찍으라고 했죠. 네, 그래서 육십 되면 이제 민첩 안 부족하니까 요렇게 느낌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 이 영상의 메인 이름이 될 거예요. 어. 구룡도랑 방청극. 음. 램 육십 대 방청극 꼭 가야 됩니까? 물어봐요. 우리가 지금 거의 제 방송의 대부분들은 듀얼을 가고 계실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은, 어, 지금 이 시대는, 어, 지금 십이월 삼십일인데 요때는 지금 창 순수든 포람 순수든 갈 상황은 아니고 무조건 듀얼을 가야 딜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다들 듀얼을 가셨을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어, 구룡도는 공격 속도가 보통이고 방청극은 공격 속도가 느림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아침에 그 떡작을 해서 이것도 이상옵, 얘도 이상옵 둘 다, 어, 상옵, 어, 어, 상은 똑같습니다. 정옵에다가 플러스 이에다가 나머지 이제 떡작한 건데 오늘 이걸 좀 비교를 많이 해봤어요. 예. 비교를 하니까 보, 보, 보실래요? 예. 어, 이거는 수공이 천이백오십육, 사, 사사칠에서 천이백오십육이고 이건 삼구팔에서 천백십팔, 요 정도 참고하시면 되고, 공속은, 어, 조금 물론 느려지긴 해요. 보실래요? 요, 요 정도 공격 속도가 나갑니다. 음. 그리고 구룡도 공격 속도 보여드릴게요. 예. 구룡도도 예, 이거 부스터 킹 기준으로 조금 빠르긴 합니다. 확실히 빠르긴 한데 중요한 건 구룡도를 꼈을 땐 다크스톤 골렘이 네 방이었고요. 방청극 꼈을 땐 다크스톤 골렘이 세 방이에요. 그래서 네 방일 때는 젠 클리어가 잘 안 됐었는데, 어, 그 방청극을 끼면 젠 클리어가 잘 됩니다. 그래서 방청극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육십 대자마자 요거 테스트를 먼저 해봤어요. 그래서 방청극 좋습니다. 예, 끼세요. <laughs> 물론 공속이 조금 느려지지만 그 정도는, 음, 부스터 쓰고 버티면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은 방청극을 껴라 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칠십 대 창 못 껴요, 이제 칠십 대 무기 못 껴요 하시는데, 지금 엘라스에 나오는 칠십 대 무기가 여기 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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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음, 그 스테판, 음, 스테판에서 변신 예티에서 스테판 나오고 포람 황룡도 라이칸 슬로프 나와요. 음.
요거는 일단 상황 봐서 그때 돼서 스킬 초기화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어, 렙 칠십삼 대 스킬 초기화 하는 게 좋을지, 뭐 칠십오 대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칠십에 바로 하고 창으로 갈아타는 게 좋을지, 요런 건 그때 패치 내용 보고 좀 공부를 해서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어, 요거는, 음, 나중에 한 번 더 구독 버튼 눌러 주셔가지고, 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laughs> 예, 구독해 주시면 제가 나중에 또 같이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은 요 정도 마무리를 바로 하고, 어, 이벤트 내용만 다 아까 다 들으셨겠지만 요거 댓글로 제가 양식 바로 남길 테니까 오늘 영상이 열 시 안에 올라갈 거거든요. 어, 요거 다, 어, 상점가 정도에 정리를 할 거니까요. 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 버튼도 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포람 안 끼고 창으로만 버티려면 제코 비싼 거 사야겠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 근데 제코로 버티기가 좀 어렵습니다. 제코로 육십까지 버티기가 너무 어려워요. 공십 차이, 공십 차이가 이렇게 나니까 공 이십이 차이 나버립니다. 공 이십이면 엄청 큰 거예요, 메이플에서. 음. 공십 노목이 얼마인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예. 공십 노목이 얼마인지 생각해 보고 내가 요거를 갈아 끼면 공십 노목을 한 번씩 더 낀다 생각하시면 당연히 그냥 뭐 스킬, 스킬을 듀얼로 가시는 게 맞아요. 지금 듀얼 초기화가 삼십에서 사십만 원밖에 안 하죠. 삼십만 원? 음. 엄청 싸졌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듀얼을 가십시오. 예, 예전에는 뭐 제가 성향에 맞게 맞춰 가세요 했는데 무조건 듀얼 가시고 <laughs> 음, 듀얼 가시고 나중에 스킬 초기화 한번 하세요. 예, 오늘은 방송, 음, 요 정도면 정리가 된 것 같고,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요거랑 요런 것들 좀 필요한 것들 다 나눔을 하겠습니다. 예, 사다리를 타서 상, 상점가에 하겠습니다. 예. 궁금한 거 다시 없으시면 그 댓글로 궁금한 거 추가로 있으시면 남겨주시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